연주는 계속된다. 어느 날 홍시와 나는 너무너무 신이 났어요.
빨리 와, 누나. 얼른 텔레비전 켜.
알았어, 알았다고. 아, 무슨 일인데 그래?
자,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기린 아저씨와 스타일들!
우와, 저기 나왔어.
와, 영책이 나왔어.
와.
와, 나도 제일 좋아하는 노래야.
엄마랑 아빠도 우리랑 같이 춤춰요.
오호, 어 글쎄 얘들아. 엄만 춤이라고 왈츠밖에 못 추는데 어떡하지?
아, 이럴 때 배워보는 거지요. 뭐, 안 그래요?
하하, 알았어요.
으짜, 으짜! 하하하하.
우리도 악단을 만들어서 노래하면 좋겠다. 기린 아저씨와 수단들처럼.
뭐, 못할 것도 없지.
그래, 홍비야. 넌 오카리나를 불 줄 알잖아.
그리고 홍씨 너는 탬버린을 잘, 잘 치고 말이야. 악기를 연주할 줄 아니까 우리도 음악대를 만들 수 있는 건가?
정말 그래도 돼?
물론이지. 우선 악기부터 들고 같이 연주를 시작해볼까?
여기 한번 해봐. 우와!
신난다.
하하하. 그럼 공연을 해볼까? 길거리에서 말이야.
길거리에서 말이야.
하하하.
울타리 위에 앉으려던 땅꼬마는 안타깝게도 그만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어, 이런, 너무 슬프다. 어, 이 음악 정말 좋은데? 어디서 나는 거지? 홍비야, 홍시야, 그거 너희가 연주한 거야?
응, 맞아.
말도 안 돼. 나도 너희 음악대에 끼워주면 안 될까?
어, 형, 악기 연주할 줄 알아?
쳇, 내가 우리 등쪽 끝머리 마을 최초의 기타 연주자인 거 모르냐?
그래, 좋아, 루이야. 같이 하자. 가서 기타 가져와. 어?
어?
자, 그럼 어디 한번 해볼까?
어, 이거 너무 아름답다.
안녕, 부. 안녕, 미미. 너네 그 악기들 가지고 뭐 하는 거야?
뭐 하는지 딱 보면 몰라. 우리는 음악대라고.
우와, 음악대라고? 이름이 뭔데?
루이 음악대.
아, 그게 음악대는 아직 이름을 만들지 않았어.
그 얘기 다음 음악대 모임 때 하자고.
저기 나, 나 집에 실로폰 갖고 있는데 나도 루이 음악대에 껴주면 안 돼? 물론이지, 부우야.
오, 형 멋지다.
그, 그럼 나도 음악대에 끼워주면 안 돼, 홍시야?
우와, 근데 넌 어떤 악기 할 줄 아는데?
어, 어떤 악기 하냐고?
그래, 음악대를 하려면 악기를 연주해야 돼. 오카리나나 탬버린.
아니면 기타.
넌 어떤 악기 연주할 줄 아니?
어, 글쎄, 아, 어디 보자, 악기라. 내 생각엔 그러니까, 어, 없어.
하나도? 이런.
어, 악기를 연주할 줄 모르면 음악대에 들어갈 수 없는 거지. 아, 너무 아쉽다. 아까 들은 음악이 정말 좋았는데.
야, 잠깐만. 어우, 많이 속상한가 봐.
그러게 말이야.
역시 음악의 길은 힘들어.
우와, 지금 음악대 만드는 거야?
우린 루이 박대야. 지금 잘 기억해둬. 나중에 막 외치게 될 테니까.
저기, 나도 리코더 불 줄 아는데 같이 해도 될까?
나, 난 바이올린 할 줄 알아.
우와, 우리 음악대에 그 악기들도 있으면 더 멋지겠다.
그렇겠다.
당연한 말씀.
좋았어! 이런 게 어딨어. 나도 친구들이랑 같이 저 음악 연주하고 싶은데. 난 바이올린도 켤 줄 몰라요. 난 드럼도 칠 줄 몰라요. 할 수 있는 게 없을까요?
잠깐만, 이거 미미가 우리 노래 부르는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아. 미리 노래 되게 잘한다.
그러게, 기다려봐. 미미야, 너도 음악대에 들어올 수 있는 방법이 생각났어.
어, 하지만 언니, 난 연주할 줄 아는 악기가 없는걸.
아니야, 그래도 괜찮아. 할 수 있어. 네 목소리가 바로 악기거든.
내, 내 목소리가? 어떻게 내 목소리가 악기일 수 있어?
손으로 잡고 음악 소리를 내는 것만 악기가 아니거든. 음악을 만드는 모든 게 악기라고. 네 목소리처럼.
그런 생각은 못했었는데 정말 그랬으면 좋겠다.
와, 좋다!
와, 좋, 좋다.
드디어 음악대가 만들어졌어. 그럼 이제 우리의 음악을 연주해서 전 세계에 들려주자고.
미미는 목소리도 악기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배웠어요. 그리고 우리는 계속 연주도 하고 있답니다.
난 리코더도 불 줄 몰라요. 난 바이올린도 켤 줄 몰라요. 난 트레인도 칠 줄 몰라요. 할 수 있는 게 없을까요?
모두 함께 모여 멋진 소리를 만들어봐요.
나만의 예쁜 목소리
함께 노래 불러봐요. 루비 루비바
춤을 추면서 다 같이
루비 루비바 hey hey hey. 언제라도 즐거워, 어디라도 즐거워.
모두 다 함께 한다면 세상이죠. 난 옷 갈아입을 줄 몰라요. 난 기타도 칠 줄 몰라요. 하지만 노래를 부르고 있으면 난 스타가 된 듯하죠.
있는 게 없다고 생각하지 말아요.
친구들과 함께 모여
멋진 세상을 만들어요.
루비루비바 춤을 추면서 다 같이
루비루비바 hey hey hey. 언제라도 즐거워, 어디라도 즐거워.
모두 다 함께 한다면
아, 너무나 멋진 세상이죠.
루비바 춤을 추면서 다 같이 언제라도
루비루비바 hey hey hey. 즐거워, 어디라도 즐거워.
모두 함께 한다면 멋진 세상이죠.
아, 너무나
우리 함께해서 정말 좋은 것 같아.